혼자 없어예. 오늘은 제주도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팁샵 쇼호스트 김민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팁샵 쇼 호스트 정정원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휴먼투어의 김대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잡생각도 또 많으시죠? 힐링이 좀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뭐 가족, 연인, 친구들, 뭐 사랑하는 사람들과 어딘가로 가서 좀 추억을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훌쩍 떠나고 싶은 분들, 모든 분들 다 환영합니다.
음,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지 제주도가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제주도를 만끽하실 수 있는 기회 오늘 팁샵에서 준비했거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제주도로 함께 떠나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2014년 되고 또 이제 달력 이렇게 넘겨보시면서 올해는 또 어디로 떠나볼까, 언제 쉬어볼까 이런 거 계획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
올해는 또 어디로 떠나실지 좀 계획은 세우셨어요? 만약에 계획 세우셨으면 뭐 준비는 좀 하셨어요? 만약에 아직 계획 안 세우신 분들이라면, 아니면 뭐 제주도를 올해 한번 가야겠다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방송 정말 집중해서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관광을 하실 수 있는 관광 이용권을 2박 3일 관광 이용권을 만나보시는데 오늘 팁샵에서만 단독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우선 구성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네. 오늘 일단 팁샵에서 만나는 이 구성 자체, 가격 자체가 정말 대박입니다. 제주도 요트 관광 이용권이요. 13만 8천 원. 2인 기준입니다. 1인당 6만 9천 원의 꼴로 이제 제주도 여행을 가실 수가 있는 건데 아마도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6만 9천 원으로 제주도를 가? 그 안에는 혜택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주도 이용권이 보시는 것처럼 호텔 2박 20만 원 상당의 호텔이 무료예요. 게다가 샹그릴라 요트 투어, 요거 참 괜찮았어요. 6만 원 상당의 요트 투어가 무료입니다. 게다가 관광지 10곳 입장하는 것 10만 원 상당의 관광지 10곳 입장이 무료예요. 게다가 조식에 중식까지 점심, 저녁, 아침까지 챙겨드리니까 이 모든 혜택을 드리는데 그 가격이요. 1인당 69,000원. 2인 기준 13만 8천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1인당 69,000원에 가시면 69,000원이시면 제주도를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자, 이제 저희는 제주도로 좀 떠나보겠습니다. 우선은 뭐 오늘 저희가 가이드 관광 패키지 그리고 뭐 자유여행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숙소는 동일하게 제공이 됩니다. 2박 무료로 제공이 되는데 호텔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몇 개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저희가?
저희가 호텔은 저희가 5군데가 있고요.
네.
네.
그 중에서 고객님께서 선택을 하시는데 저희가 안내를 드릴 때 고객님이 이제 그 해안가 쪽을 원하시는지 아니면 시내 쪽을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호텔이 결정이 됩니다.
네. 지금 나비스 호텔 잠깐 나왔는데 저희가 묵었던 데잖아요.
네, 저 얼마 전에 갔다 와서 나비소스, 저기도 바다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아, 네. 저렇게 진짜 예뻤어요. 저런 부분들이. 사실 숙소가 5군데 중에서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해안가 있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뭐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그냥 전화만 해주시면 알아서 휴먼투어에서 알아서 원하시는 곳으로 제대로 저희가 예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더 대박은 수많은 관광지를 다 무료로 즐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제주도에 진짜 볼 곳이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입장료도 내야 되고 막 이러는데 한 10곳 정도를 정말 선정을 해서 관광, 휴양 이렇게 딱 제대로 만들어갖고 딱 보여드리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아, 여기 그때 휴양림 갔을 때 재밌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렇게 막 우리가 힐링하고 싶어서 솔직히 제주도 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특별히 넣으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냥 뭐 좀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 걸으면서도 쉬시고 뭐 나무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좋았고 요트 투어 이거는
요트는 프로포즈죠. 요트 하면 프로포즈죠. 정말 많은 연인들이 함께 제 요트 위에 있으면 정말 제주도의 그 아름다운 경관과 함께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은.
서커스는 왜 이렇게 재밌어요?
아, 저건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네.
서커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렸을 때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점차 없어지는 거 있고,
아, 그렇죠.
맞아요.
제주도를 갔는데 서커스를 본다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으세요.
아.
근데 가면 정말 잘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습니다.
맞아요. 저도 진짜 여러 번 갔는데 서커스를 작년에 처음 보고 이번에 또 본 거거든요.
아.
또 봐도 또 봐도 재밌습니다.
아.
테마파크, 수목원 테마파크 가서 사진 찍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데리고 가셔도
특히나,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가면 아이들은 한 2시간 정도는 뛰어놀라 그러면 다 뛰어놀 것 같습니다.
좋다.
예.
애기들 힘들잖아요. 저기다 그냥 풀어놓으세요. <laughs> 그리고 뭐 녹차밭 같은 경우도 진짜 좋았던 게 오설록, 저는 녹차 아이스크림도 정말 좋아하고 그 롤케이크도 먹으면 안 될까?
또 먹는 거?
<laughs> 롤케이크도 진짜 좋아하는데 먹는 게 또 달라요.
네.
제주도 오설록에서 먹는 거랑 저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지친 몸이 관광하시다 보면 조금씩 풀릴 수도 있겠는데 그러다 보면 더 힘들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가셔서 차도 드시고 하면서 좀 쉬셔야지 더 많은 피로가 좀 풀리실 것 같아요.
네, 뭐 천지연 폭포 가시면 지금도 나무가 푸르더라고요.
네.
게다가 뿐만 아니라 뭐 승마 체험도 하시고 그냥 드그닥 드그닥 <laughs> 재밌게 말도 타시고 섭지코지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체험. 음,
딱 저기 위에서 바다를 샥 바라보면 진짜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 있죠.
정말, 정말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아름다웠나 싶을 정도로 저는 한 번 더 느꼈어요. 아름다운 건 알았지만 제주도를 가서 저는 항상 느껴요.
음,
원래 이렇게 아름다웠나?
<laughs>
이 정도로 아름다웠나? 이래서 천혜의 관광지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곳이 바로 제주도인데, 자, 근데 오늘 저희는 특별합니다. 그냥 관광 상품권, 관광 이용권이 아니라 VIP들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특별한 요트 투어를 넣었거든요. 요트 투어가 정말 대박이었던 게 원래는 6만 원 상당이에요. 근데 오늘 저희는 6만 9천 원의 가격에 요트 투어를 넣어드렸습니다.
그렇죠. 요트 때문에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아무래도 이제 요트가 TV라던가 이런 데 많이 나오다 보니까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가격 때문에 만만치가 않고 그냥 뭐 차로 가든 그다음에 비행기 타고 제주도를 가시던
맞아요.
음,
간에 그 비용 때문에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아, 진짜 파란 하늘만 봐도 가슴이 뻥 뚫리는데 저기서 바다를 보면서 낚시를 해서 그 낚시를 또 먹고 <laughs> 물고기를 잡아서 회를 떠서 또 먹고 또 가면은요 정말 럭셔리하게 그냥 연인끼리 가면요, 아니 연인이 아닌 사람들이 가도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랑할 뻔했잖아.
회 먹는 거? 그럼요. 연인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laughs> 아, 전혀 아니에요. <laughs> 그만큼,
<laughs> 와인도 짠! 이렇게 부딪히시면서 정말 다과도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정말 행복함을 느끼실 수 있는 게 바로 요트 투어입니다.
정말 항상 그 드라마에서나 보고 꿈속에나 꾸던 뭔가 그 나만의 공간을 한번 가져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요트를 탔을 때 그 바다, 당연하죠. 바다는 뭐 당연한 건데 그 선상 안에서, 선실 안에서 저렇게 연인과 함께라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아, 오붓하게, 단란하게, 행복하게 결혼해야겠다.
네. 음, 음. <laughs>
60분 동안만 <laughs> 진행이 되는데 요트 투어가 원래 60분에 6만 원인데 오늘 저희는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석양이 질 때는 또 저렇게 아름다워요.
야, 저 때 프로포즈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자.
자, 이제 저희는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사실 저는 제주도를 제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좋아하다 보니까 행복했거든요. 사진을 보는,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는데 종원 씨는 어떠셨어요?
저도 이번을 통해 사실 제주도를 처음 가봤었는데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이런 기회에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 너무 신나니까 이렇게 그 테레비에서 보면은 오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제주도로 오세요 뭐 이런 거?
이런 걸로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런 걸로 마무리할까요? <laughs> 자,
자, 천혜 관광지 가도 가도 또 가고 싶은 제주도로 모두 모두 놀려 오세요!
오세요!